우리 저거 총알 빠지는 거 있잖아요.
하르키.
아니, 너무 안 돼요.
아, 너무 안 돼, 너무 안 돼. 그냥 들고만 있어봐요.
캐지 마요, 캐지 마요.
오케이, 오케이.
아니.
카르본에 죽은 건가?
죽은 것 같은데.
그림 지금?
있으면 안 되겠다.
59 풀캡인데 거의? 60.
누가 이거 실식했는데?
내가 깼어.
아, 제가 잘 캐리했어요.
아.
맞아, 우리 방독면도 더 비벼야 될 텐데.
아, 우리 화염방사기가 없지.
있긴 한데 탄약이 없어요.
아니, 고기가 너무 빨리 나는데?
어, 뭐야?
존나 아프네. 씨, 존나 아프네.
뭐야?
아니, 왜 자꾸 쏘는 거예요?
반대편, 반대편. 밖에서 쏘는 거예요, 밖에서.
아니, 방금.
뭐야?
저 안 쐈어요. 저가 쏜 거 아니라니까요?
아, 네.
저거 뭐지?
밖에서 쏘는 거예요, 밖에서.
뭐 터지는 거야, 우리?
저희 지금 앞에 펜스 다시 해야 돼요.
방독면 없나 이제?
방독면 한 명 비벼야 될 것 같은데.
끝났는데?
방독면 비벼볼게요, 일단.
이거 근데 각이 없어요, 저희. 못 깔아요. 아, 이 새끼 밥 부수네. 부숴라, 다 또 깔 거다. 아씨, 아파. 아, 방독면 부쉈다.
당연히 별로나. 별로나.
꽃게, 꽃게.
아, 쟤네도 파라 깔았구나.
네.
하긴 깔아.
마취탄, 마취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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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마취탄 저 방독면, 방독면.
아, 오케이, 오케이.
방독면이잖아.
제 따라 방독면 내구도가 더 빨리 나긴 한데.
런, 런, 런.
아니야, 런이 아니라 거북, 거북.
아, 이거 죽는다.
아, 유키, 아이고.
뭐야, 이거? 뭐가 좋은 거야?
뒤.
누구?
밑에까지 뛰어가지고. 거기 방독면 있어.
네, 많이 빨아놨어요.
와, 뭘 쏘는 거야?
왼쪽 꼭대기에 방독면 있죠. 애들 플라즈마도.
아, 쉣. 뭐야?
날라오는 게.
레일건, 레일건.
아. 오, 나이스.
저희 그거.
저희 서버 32명 됐어요.
인원수가 너무 딸리네.
네, 일단 포딩은
포딩해요.
네, 제가 포딩은 제가 하고 있어요.
아, 예. 그러면은 이거 제가 포드 다 드릴게요.
원소 지금 몇 개 있어요, 총?
지금 700개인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700개, 500개에서 1200개?
제가 빼빼로 이거 큰 거에 넣어놨어요.
아니, 별로나 좋았어.
먼저 옮겨놓는 게 아니라 밀리기.
날라온다, 날라온다.
아니, 아우, 나.
데이노.
아, 나 죽었다. 아, 계속 온다. 미쳤다. 아유, 미친.
마취탄, 마취탄, 씨발. 마취탄.
들어갔다. 아래 들어간 거 아니야, 아래.
아, 아니, 거의 다 들어갔어.
들어왔다.
이거 비린이 일단 안 가져오는 게 낫겠죠?
맞네.
아, 렉 걸려가지고 마취탄이 안 던졌죠?
여기 안에. 잡아줘요.
안에 데이노.
집 안에 들어가.
집 안에 한 마리.
아, 여기 있네.
그 안에 못 들어올 건데.
비린이 일단은
오케이, 딸.
떨.
컷.
들었다.
뭐야?
들어온다.
Run.
들어온다.
Run. 어디 있냐? 블러드 찍으려고 하는데. 아, 블러드도 공격적 하면 된다. 아, 블러드 뒤에다가 공격적 몇 마리 그냥 다 풀어놓으면은 애들 이거 바로 빨거든요, 애들.
앙커 다 풀어놓을게요.
띠용띠용띠용띠용. <laughs> 존나 무섭다 진짜.
와, 씨, 밖에 겁나 빨간 점도.
와, 우리 지원군 없어.
와, 빨간색 점 보여요? 온다, 온다, 온다.
이렇게
아, 거북이야, 거북이.
머리 때려.
거북이 온다.
여기.
저거 안에 바로 푸트라 들어올 것 같은데.
마취탄이다, 이 새끼들아.
아, 마취탄 계속 던지시야.
마취탄 필요 없어요.
아.
그, 반동할 때
와,
이건 좀 총알 계속 넣으면 좀 좁혀야 될 것 같은데?
아니면 밖에 기가를 꺼내면 안 되겠다.
방폭 때문에. 아, 벨로나 타가지고 같이 때려야겠다.
벨로나
안장이 없어서.
그리고 김진님은
온다, 온다.
Run, run, run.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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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케이, 하나 컷.
배트밤, 배트밤.
와.
와, 이거.
와르르됨?
배트밤 던지는 중.
아,
와르르 됐어?
야, 나 우리 블러스코한테 죽었어.
잠깐만. 쟤네들 다 없잖아.
다 죽었다.
나갈게요, 저.
아닌가?
이거 상현님.
기가.
네.
상현님 라인부터 빨리.
이제 나갑니다.
저 지금 부계정이랄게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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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솔 1분.
이거 팝해야 될 것 같은데?
팝할게요.
했어, 했어.
팝했어요.
어떤 거?
빨리 들어가. 근데 애들 너무 많은데?
공격적.
와, 왜 이렇게 많아?
8명 더 있어. 와.
와, 나 해봐야 두세 명 있겠거니 했는데.
8명이었어. 내가 봤어, 나도.
와, 터렛 계속 빠진다. 터렛 총알 이제 확인하고 채워야 되는데.
어디 수리하면 돼요?
잠깐, 이게 지금 까만데.
그 까만데. 우리 터렛도 더 보충해야 될 것 같은데 25대 빠졌는데. <clears throat> 이거 런 한 번 더 뛰면 끝나네. 우리 터렛 총알 누가 안 채워주고 있는데?
아, 내가 지금 못하고 있어.
아, 이제 테크 그것도 많이 다 빠졌다.
그러니까 제가 이걸 가지고 안으로 못 들어가요. 네. 그러면 다른 사람이 나와서 받아야죠.
뭔데요? 뭐가 있어요?
아니면 다른 사람이 지금 그린우베 갈 수 있어요? 뭐 탈것 타고?
미느른이 왜요? 거북이?
네, 거북이 4마리 정도.
TP 다 터졌는데?
아, 광폭 쌓인다. 좀 뺐다가. 오케이.
잠깐만요. 그러면은 제가
광폭.
거북이는 좀 죽었어요?
조금 씻고 있긴 한데 벨로나가 계속 쏘네요. 앞에서. 된다.
아, 얘는 진짜.
광폭.
간다.
줄어, 줄어, 줄어. 줄어. 빨리 줄어.
줄어, 줄어.
아닌데?
광폭 거
아, 꼈다. 나 꼈다. 나 꼈어. 저항한 남이 안 돼 있어. 얘. 거기다.
공포했다.
들렸어요?
발로나가 죽어버렸네, 기관한테?
네.
헐.
여기?
아.
여기.
저는
또, 끝까지 버틸라나? 깡은 여기 모자 금고에.
아, 네. 원어 파편 좀 옮겨주세요. 제가 넣을게요.
우리 포탑 다 날라갔네?
아예?
오케이, 나이스.
일단 가져갈게.
뛴다.
이거 통장 있으면 통장으로 다 빨리 라인 채워야 될 것 같아.
뭐야, 이거. 포탑이 부셔졌네?
아,
왔어.
폴링이.
마지막에 오는구만. <laughs> 아니, 너 와가지고 이거 파편 좀 운반시켜줘. 최대한 막아봐야지.
준비는 해놨구나.
쟤네 저한테 3대1로 말렸어요. 킬각인 타고도.
아니, 여기서 어떻게 맞지?
71
그냥 그래 타는 거죠.
혹시 포브에 터렛 있어요?
크랙.
없을 없.
4대 있어요.
아, 포브에?
포브 있어요.
뭐야?
스타샷 망고?
안 쌓여 이제?
모르겠어.